열무김치 양념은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열무의 시원함이 엄청 느껴지네요. 이야. 안녕하세요. 한식을 한식답게 알려드리는 요리왕 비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매년 유월에서 팔월이 제철인 이 열무로 맛있는 열무김치 레시피를 준비해봤는데요. 풀내 안 나고 풋내 없이 맛있게 만드는 열무김치 원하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열무김치를 무조건 맛있게 만들 수 있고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드려 볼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는요, 첫 번째, 열무김치를 만들 때 찹쌀풀, 밀가루풀 중에 어떤 걸 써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풀내와 풀내 안 나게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절여야 하는지도 알려드릴 거고요. 끝으로 가장 중요한 이것, 바로 어떤 열무를 구매하느냐입니다. 시장이나 마트에 가시면 열무라고 적혀있다 그래서 그냥 구매하시지요. 이제 이 영상 시청하시고 나선 그렇게 안 되실 겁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열무는요, 마트에서 구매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평소에 우리 주부님들이 마트에 가셔서 본 열무와는 다르게 굉장히 어린 열무인 거 보이시나요? 저는 여태껏 십 년 넘게 요리를 하면서 마트에 가서 이 어린 열무가 있는 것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그래서 저는 매년 열무를 구매할 때 인터넷으로 구매합니다. 이 어린 열무는요, 굉장히 부드러워서 우리가 씹을 때도 굉장히 부드럽고 비빔밥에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데요. 그래서 이 열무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면 클릭 한 번에 쉽게 구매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열무김치 바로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챕터 일, 열무를 손질한다입니다. 자, 우리 보통 마트에 가서 구매하시게 되면은요, 뿌리 끝에 지저분하고 뿌리 끝이 그대로 살아있고 그리고 흙도 많이 묻어있는 걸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제가 구매하는 열무집에서는요, 뿌리 끝을 잘라주고 그리고 흙이 많이 묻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연하고 깔끔하고 손질할 것이 많이 없는데요. 만약 열무 끝에 뿌리가 있으시다면 뿌리를 잡고 꺾어서 제거해 주시고요. 그리고 뿌리 끝 부분을 보통은 긁어내면서 이렇게 제거해 주시잖아요. 하지만 여린 열무는 이렇게 제거하실 필요 없이 가볍게 칼로만 긁어도 손쉽게 손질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무 손질할 때는 이 부분이 가장 힘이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데요. 여린 열무를 구매하시게 되면 보다 쉽게 손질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해 주셨다면은요, 이제는 끝 뿌리 부분 쪽에 가볍게 한번 잘라주시고 그리고 중앙에 칼을 한번 넣어서 총 삼 등분 앞쪽과 중앙에 길이를 맞춰주시고 끝에는 짧게 잘라서 준비한다. 이렇게 모두 손질해서 준비해 주세요. 자, 다음으로 얼갈이 오백 그램 준비해 주시는데요. 열무는 일 킬로그램, 얼갈이는 오백 그램입니다. 자, 얼갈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삼, 사 등분해서 썰어 준비해 주세요.
절임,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열무 물김치나 열무김치 만드셨을 때 혹시 풀내와 풀내를 느껴보신 적 있으신 분들은 소금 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소금으로만 쳐서 버무리셨을 거예요. 소금을 쳐서 뒤적이게 되면 열무에서 풀내와 풀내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꼭 소금 물로 해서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물 이 리터에 천일염 반 컵 넣어 주시고요. 천일염을 모두 녹여주세요. 모두 녹여주셨으면 손질한 열무 그리고 얼갈이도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굴려가며 총 삼십 분간 절여줄 텐데요. 십오 분이 지나고 한 번만 위아래로 바꿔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소금물에 절이게 되면 상처가 안 나서 풀내와 풋내가 올라오지 않으니까요. 맛있는 열무김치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챕터 쓰리, 풀 써주기입니다. 열무김치 할 때 풀, 어떤 풀을 만들어줘야 할까요? 김치를 빨리 숙성시키려면 물론 찹쌀풀이 좋습니다. 하지만 열무 물김치나 열무김치 같은 경우엔 밀가루 풀을 쓰는데요. 이유는 밀가루 풀은 시원한 맛이 나게 돕고 채소의 풋내, 풀내, 그리고 씁쓸한 맛을 잡아줘서 물김치나 열무김치에 주로 쓰이는데요. 찹쌀풀은 겨울철에 적합, 수분 많은 채소에 적합하고 밀가루풀은 여름철에 적합하고 물김치, 열무김치 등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 열무김치에는 역시나 밀가루풀을 써줄 겁니다. 풀 써줄 냄비에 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주세요. 그리고 또 다른 볼에 찬물 이백 밀리리터와 밀가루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밀가루를 풀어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밀가루를 풀어준 물을 모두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불 끄는 타이밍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턴 충분히 계속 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중앙에 보글보글 끓는 타이밍이 올 거예요. 그때 불을 꺼주고 식혀주는 거예요. 자, 중앙이 바글바글 끓어오르죠? 바로 불 꺼주시고요. 그리고 밀가루 풀 확인하시면 굉장히 부드러운 밀가루 풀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는요, 고춧가루 반 컵, 까나리 액젓 반 컵 넣어주시고요. 매실액은 사분의 일 컵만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는 일 차 양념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는 찬물에 담가 찹쌀풀을 한 김 빠르게 식혀주세요. 다음으로 이 차 양념, 믹서기 양념을 만들어 줄 텐데요. 재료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홍고추 다섯 개 준비해 주시고요. 갈 거기 때문에 잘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배 반 개 썰어 주시는데요. 자, 이 열무김치 만들 때 배 꼭꼭 넣어주세요. 맛이 완전히 달라져요. 자, 생강 한 톨 준비해 주시고요. 통마늘 열 개 가볍게 반으로 갈라서 준비해 주세요.
손질한 재료들 모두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자면 새우젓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이제 이 이 차 양념물은 열에 가하지 않기 때문에 믹서할 때 넣는 물은 꼭 생수로 넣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생수 백 밀리리터만 넣어주세요. 자, 열무물김치가 아니라 열무김치 만들 때는요, 너무 오래 갈지 말고 조금 거칠게, 조금 건더기가 뜨게끔 갈아주시는 게 좀 더 예쁘게 나오니까 거칠게 짧게만 갈아주세요. 이렇게 일 차 양념에 방금 만든 이 차 양념물을 넣어주면 열무김치 양념물 끝입니다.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색 정말 예쁘게 잘 나왔지요? 자, 이렇게 모두 하고 나서 보면은요, 삼십 분 시간이 딱 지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잘 절여져서 숨이 제대로 죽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소금물에 절이면 풋내도 풀내도 하나 올라오지 않습니다. 꼭 소금물에 절여서 준비해 보세요. 이렇게 절여진 열무와 얼갈이는 개수대에 가셔서 흐르는 물에 이, 삼 회 헹궈서 준비해 주세요. 찬물에 씻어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하는 동안 쪽파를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쪽파는 반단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쪽파도 얼갈이와 열무 길이에 맞춰서 먹기 좋게 썰으셔도 되고 조금은 잘게, 조금은 작게 썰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지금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마무리 함께 지어볼까요? 물기 뺀 열무와 얼갈이 볼에 모두 넣어주시고요. 쪽파도 바로 넣어주세요. 이야, 정말 잘 절여져서 일 년 동안 두고두고 먹을 열무김치 아주 맛있게 될 것 같습니다. 만든 김치 양념 맛있게 넣어주고, 그리고 살살 버무려주면 맛있는 열무김치 완성입니다. 우와, 열무의 시원함이 엄청 느껴지네요. 이야, 음, 와, 정말 부드럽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 년 내내 먹을 열무김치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김치는 역시 비룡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 있는 여린 열무와 제가 사용하는 조리도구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면 쉽게 정보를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하신 레시피가 있다면 유튜브에 비룡하고 검색해보세요. 정말 많은 레시피가 있으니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